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유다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지난주는 이 유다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유다가 누구인지, 그리고 누굴 향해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인지, 왜 이 편지를 쓰는 것인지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동생으로 알려진 전통적으로 이 유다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말씀을 썼던 이유, 전달했던 이유는 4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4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유다가 하나님 말씀을 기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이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말씀으로 교회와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큰 위기에 빠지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차곡차곡 건강하게 세워졌던 교회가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이 위기 가운데 교회를 바로잡고 성도들을 말씀으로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 이 말씀을 편지했던 것이죠. 오늘은 그 편지의 내용 가운데 교회와 성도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 유다가 권면했던 첫 번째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는 말씀을 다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다시 생각하라. 우리 5절 말씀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않은 자들을 멸하셨으며. 유다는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지 않고 알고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유다서 1절은 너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얻었고 예수님이 지켜주신 자다라고 고백하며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이들은 오랫동안 유대교 신앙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가 예수님의 복음으로 변화된 그런 유대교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유아 세례를 받고 평생을 교회에서 믿음 생활했던 분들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런 분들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고 한 40년, 50년, 60년 신앙생활 하신 분들의 특징은 설교 본문을 읽고 제목을 보면 그 내용이 한 70%를 맞춘다는 것이죠. 굉장히 놀라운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평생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설교의 내용을 대충 오늘 본문 읽고 제목 보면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것을 가늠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예상한 것과 조금 다르면 오늘은 조금 다르네, 좀 색다르네 하고 반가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씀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고 그 삶에서 말씀이 잘 생각나지 않는다는 것이 유아 세례를 받고 평생 믿음 생활한 분들의 어떤 약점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너무 익숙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익숙한 것에 감각이 무뎌집니다. 그래서 예배에 익숙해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예배에 대한 설레임이 없는 것이죠. 말씀이 익숙해지게 되면 말씀을 읽을 때 기쁨과 감사가 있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신앙에 있어서 내가 너무나 예배와 말씀에 익숙해져 버려 감각이 무뎌졌는지 아닌지 무엇으로 알게 되냐면, 나는 과연 예배에 설렘이 있는가? 과연 나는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이번에 7, 8월 달 쓸 때 기쁨과 감사가 있는가? 이것을 통해 지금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예배 앞에 어떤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새 가족들을 보게 되면 처음 교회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다가 처음 교회에 오게 된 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읽고 쓰는데 감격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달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에 익숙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뻔하게 다가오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예배가 언제나 새롭고 말씀의 맛이 달콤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말씀을 주신 것이 기쁨으로 고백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씀을 항상 생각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고 신명기 6장 6절을 통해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신명기 6장 6절부터 9절 말씀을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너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하나님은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계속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시작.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강론하고 기록하라. 마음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죠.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집 구석구석 보이는 곳에 기록해 붙이는 것이죠. 손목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기둥에 붙이고 그리고 바깥 문에 기록하여서 집에 들어올 때도 말씀을 볼 수 있도록 집 기둥들마다 벽마다 말씀이 붙어 있고, 그리고 항상 말씀이 우리 눈에 보이는 곳곳에 그 말씀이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붙이라는 것입니다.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집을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 집의 벽에 이렇게 붙어 있나요? 문에 기록되어 있나요? 요즘에 저희 집은 우리 성도님들 가정마다 자석, 우리는 누구인지 비전 선언문이 붙어 있는 집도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이 생각나도록, 말씀을 늘 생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생각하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도 우리를 늘 생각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의 백성을 생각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중요한 것을 잊어버립니다. 최근에 제가 중요한 것이 있어서 달력에도 써놓고 다이어리에도 기록해놓고 심지어는 휴대폰 알람까지 설정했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어떤 일이 갑자기 닥치니 그 모든 기록들이 다 날아가 버리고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완벽하게 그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린 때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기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장 54절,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한순간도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왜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것일까요? 벌레만도 못한 죄인이고 무익하고 아무런 가치 없는 불쌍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21편 4절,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그러므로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주님을 위해, 우리를 위해 헌신하시고 철저하게 희생하시는 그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유다는 거짓 교사로 인하여서 교회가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인 말씀을 생각해야 한다라고 가르쳐주며 우리에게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 세 가지를 살펴보며 오늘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첫째, 우리 자막을 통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생각하라. 오늘 유다는 우리에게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고 5절과 6절과 7절을 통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후에 출애굽을 하였지만 광야에서 주님을 믿지 않은 자들을 영원한 멸망으로 멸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반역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6절 말씀 자막을 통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하나님은 천사들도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반역한 그런 천사들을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지옥 감옥에 그들을 가두셨다라고 말씀을 통해 설명합니다. 또 7절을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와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반역하였을 때 그들에게 영원한 불의 형벌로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라는 것을 통해 지옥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분명히 전해주고 있습니다. 5절, 6절, 7절. 5절 멸하셨다. 6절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7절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게 하셨다. 이 모든 말씀이 무엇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지옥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을 반역하는 이들에게 예비된 곳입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이 임하는 곳입니다.
한국 기독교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강력한 매우 공격적인 전도 방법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많은 비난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비난을 수용하여 교회는 그 다음 대안으로 사영리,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라는 것으로 전도의 방법을 좀 바꾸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지옥에 대한 거부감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 교회 안에서도 지옥에 대한 말씀을 듣는 것이 어려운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유다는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가르침을 반드시 생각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옥에 대한 가르침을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 지옥은 실제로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지옥은 실제다. 지옥은 관념이 아닙니다. 철학적인 상상의 나라도 아니고 인간이 만든 이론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들이 영원한 심판을 받는 장소로 지옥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옥에 대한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이유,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지옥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들이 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5절과 6절과 7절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이들이 지옥의 형벌에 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해도 된다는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옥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들이 영원히 심판을 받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는 과연 철저하게 복종하고 있는가? 과연 나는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내 편의를 위해 하나님을 사용하고 도구처럼 이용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지옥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들이 가는 곳임을 생각하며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지옥에 대한 가르침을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이 지옥에 대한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옥에 대한 가르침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는 거울이 되고 또 미래에 대한 경고가 됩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가다가 앞에 어떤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속력을 줄이면서 우리는 경고등을 켭니다. 이것은 나를 보호하고 내 뒤에 있는 자를 보호하기 위함이죠.
우리가 지옥에 대한 가르침이 우리 믿음의 경고등이 되는 이유는 이 가르침이 지금 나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고 우리 공동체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는 거짓 교사의 가르침에 빠져 말씀을 반역하고 있지 않은지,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고 있는지, 이 지옥에 대한 가르침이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와 잇대어 있는, 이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며 신앙을 결코 내 마음대로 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미국의 복음주의 교회를 대표하는 우리 존 맥아더 목사님 그리고 R.C. 스프롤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교회 안에 아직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지 않았다. 교회 안에 아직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유다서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바꿔본다면 이것입니다. 교회 안에 지옥 갈 사람들이 아직 너무 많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아직 회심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이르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믿음은 과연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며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 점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유다는 성도를 향하여 무엇을 생각하라고 하는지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저는 오늘 8절과 그리고 11절의 말씀으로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자막을 통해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둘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도의 위치를 생각하고 교회의 유익을 생각하라. 오늘 8절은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가 꿈을 이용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8절, 꿈꾸는 이 사람들도 라는 표현으로 통하여 거짓 교사들이 꿈을 사용하여 성도를 미혹한다고 설명하죠. 그리고 그 결과 육체를 더럽히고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한다. 이 영광은 천사를 의미하는데요. 천사를 비방한다라고 설명합니다. 자, 오늘 제가 자막을 통해 보기를 세 개 보여드리겠는데요. 자, 성도, 그리고 말씀, 하나님이라는 이 세 가지 중에 과연 가장 중요한 순서가 무엇인지 1번, 2번, 3번 만약에 우리가 순서를 정한다면 성도, 말씀, 하나님 중에 가장 중요한 1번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2번이 무엇일까요? 3번이 무엇일까요? 자, 정답은 자막을 통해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1번은 하나님이고 2번은 말씀이고 3번은 성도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그 가장 높으심 아래 우리가 순종해야 되고, 말씀의 권위와 말씀의 그 가르침 밑에 성도가 순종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거짓 교사는 말씀 위에 자신의 꾼 꿈을 이용하여서 어떻게 교회를 넘어뜨립니까? 육체를 더럽히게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세우신 권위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천사의 그 영광을 비방한다는 것은 천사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볍게 여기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권위 앞에 순종해야 되고, 말씀의 권위 앞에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질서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9절의 말씀, 천사장 미가엘도 마귀와 다툴 때 자신이 천사의 장이기 때문에 마귀를 꾸짖을 수 있지만 천사장 미가엘이 누구의 권위 앞에 순종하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마귀를 꾸짖을 수 있고 심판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모든 처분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러므로 10절의 말씀을 보면 거짓 교사들은 자신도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또 짐승 같은 본능으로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첫 번째, 우리가 성도의 위치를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말씀의 권위 아래 복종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11절 말씀, 교회의 유익을 생각해야 하는데요. 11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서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가인이 누구죠? 가인은 동생이 하나님께 그 제사가 열납되고 자신의 제사가 열납되지 않을 때 동생을 시기하여 죽였던 자입니다. 교회 공동체로 세워주신 동생을 죽이는 자였죠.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는 그 발락의 부탁을 받고 갔지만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인해서 저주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불의의 재물을 얻기 위해 이스라엘을 음행의 죄로 빠뜨려 큰 위기를 당하게 만들죠. 세 번째 고라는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아론의 질서에 대항하여 지휘관 250명을 부추겨 반역을 꾀하였고 결국 이스라엘 지휘관 250명을 모두 불태워 죽이게 만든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가인과 발람과 고라의 특징은 자기의 만족과 유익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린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교회를 세워주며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붙잡아 세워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유다는 우리에게 성도의 이 위치를 생각하고 교회의 유익을 생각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말씀 앞에 나를 낮추고 교회와 성도들을 세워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생각할 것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재림과 영원한 심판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14절과 15절 말씀 조금 긴데요. 우리 함께 자막을 통해 읽어보겠습니다. 14절, 15절입니다. 시작. 아담의 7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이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자, 14절은 우리 주님이 수만의 거룩한 천군 천사와 이 땅에 재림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영원한 심판을 베푸시고 죄인들을 향해 정죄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세상 역사는 반드시 끝이 납니다. 어떻게 끝납니까? 바로 예수님의 재림으로 끝이 나는 것이죠. 우리는 그날이 언제 올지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생각하며 사는 성도는 누군가 죄악을 행하며 배불리 먹고 마시며 기뻐하며 만족하는 이들을 보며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한때 유행했던 노래 가운데 한 개도 부럽지가 않다고 성도들은 고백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반드시 재림하실 것이고 그때 죄인들을 심판하사 영원한 형벌에 처하시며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거룩하고 정결하게 사는 이들을 착하고 충성되다고 말씀하시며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반드시 재림하신다는 것과 영원한 심판을 이 땅 가운데 베푸시는 주님을 우리는 늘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유다는 우리에게 성도가 건강한 교회를 세우고 건강한 믿음 가운데 세워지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생각해야 된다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생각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나라, 영원한 형벌과 멸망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도의 위치가 하나님 권위 아래, 말씀의 권위 아래, 교회에 세우신 질서의 권위 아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교회의 유익을 늘 생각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우리 구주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것과 영원한 심판이 펼쳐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과연 그러면 교회에 들어온 이 거짓된 교사, 이 거짓된 가르침으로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 강력한 가르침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어떤 강력한 이단 세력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그런 이단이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여서 이제는 적극적으로 자신이 이단이라고 밝히고 이제는 그렇게 포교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떤 특정한 이단의 세력이 교회를 이 시대에 무너뜨리는 강력한 세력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이 강력한 거짓된 가르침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막을 통해 한번 보여주겠습니까? 바로 실천적 무신론이라는 것이죠. 실천적 무신론. 실천적 무신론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내가 알지만 천국 백성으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 지옥을 경계하고 지옥의 그 경고등을 우리가 바라보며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지 않는 것이죠. 성도의 위치가 말씀 아래에 있다는 것을 알지만 실천하며 살아갈 때에는 말씀 위에 서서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사는 것이 바로 실천적 무신론입니다. 교회의 유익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건 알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교회를 이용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알지만 재림 신앙으로 살지 않는 것, 이것이 저는 교회를 무너뜨리는 바로 실천적 무신론의 강력한 거짓 가르침이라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도 알지만 기도하지 못합니다. 말씀을 날마다 먹고 말씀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 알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위해 내 삶을 드려야 된다는 것을 알지만 실천적인 삶으로 들어갔을 때에는 무신론자와 같이 사는 것이 바로 저는 오늘 이 교회에 들어온 강력한 거짓된 가르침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활의 실천으로 연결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말씀이 날마다 시시각각 우리 마음속에 생각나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